예민한 고양이에게는 안정적이고 조용한 환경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환경이 소음이 전혀 없는 고요한 환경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가뜩이나 하루 종일 변화 없이 무료한 하루를 보내야 하는 고양이에게 명상센터 같은 환경을 굳이 제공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예민한 고양이라도요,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어느 정도의 소음이나 변화에는 적응하며 제약 없이 살아갈 필요는 있는 것입니다. 무섭고 두려워하더라도 익숙해져야 할 것들은 익숙해져야만 하고요. 일상생활 속의 변화에도 역시 잘 적응해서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 예민한 고양이가 흔하게 일상생활 속에서 두려워하는 것들과 이런 것들을 잘 적응하게 교육시키는 이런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청소기 소리를 무서워한다면은요, 사실 청소기 소리는 고양이에게 무서워할 만한 소리는 맞습니다. 고양이의 예민한 청각에는요, 정말 미친 괴물이 막 울부짖으며 돌아다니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진공청소기 소리를 무서워한다면은요, 우선 청소기를 잘 보이는 곳에 항시 노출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가 무서워한다고 뭐 창고나 다용도실에 숨겨놓고 사용을 한다면은요, 매번 고양이는 청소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공포에 사로잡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익숙해지게 할 것은 익숙해지게 해야 되는 거죠. 일상적으로 고양이가 다니는 곳에 노출을 시켜서 익숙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후 청소기를 일 초 정도 튼 후에 바로 꺼버리고요, 사냥놀이를 시켜주거나 추루 같은 간식을 주기 시작합니다. 일 초간의 청소기 소리 윙을 사냥놀이의 시작이나 간식 타임을 알리는 신호음으로 훈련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일 초 정도만 청소기를 틀고요, 점차 그 시간을 천천히 늘려가며 청소기 소리에 익숙하게 해줍니다. 청소기 소리라는 공포스럽고 불쾌한 소음을 놀이활동이나 간식 같은 긍정적인 기억과 매칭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일명 긍정 강화 훈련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이 방법으로도요, 청소기 소리를 끝내 좋아할 수는 없겠지만은요, 청소기 소리에 대한 공포심이나 또 자극의 강도는요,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만약에 초인종 소리를 무서워한다면은요, 사실 낯선 사람의 방문은요, 예민한 고양이에게 공포스러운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초인종 소리가 난다면은요, 반드시 낯선 사람의 방문이 이어지기 때문에 고양이는 초인종 소리를 굉장히 싫어할 수 있고요, 때로는 굉장히 공포스럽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요, 뭐 예민한 고양이가 있으니 초인종을 누르지 말아달라고 밖에 써붙여 놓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요, 매번 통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초인종 소리에 익숙해지게 만들고요, 조금씩 둔감하게 만들 훈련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에 들어올 때 초인종을 누르지 않겠지만은요, 앞으로 매번 들어올 때마다 초인종을 누르고 들어옵니다. 귀가가 아니어도요, 일부러 종종 나갔다가 초인종을 누르고 들어오는 것을 반복해줍니다. 고양이에게 초인종은 신경 쓰이고 성가시며 공포스러운 소리이지만은요, 이 안 좋은 소리에 여러분의 귀가라는 반가운 또 좋은 기억의 이벤트를 더 씌우는 것입니다. 초인종 소리는 싫어도요, 여러분의 귀가는 반기는 이 반응을 이용하는 겁니다. 물론 고양이의 예민한 감각기관들은요, 발소리로, 시간으로 초인종을 누르지 않아도 여러분이 돌아왔음을 본능적으로 알 수는 있지만은요, 여러분의 귀가라는 기분 좋은 이벤트로 초인종 소리의 거부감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또 초인종 소리에 불안해한다면은요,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사료나 간식을 주며 괜찮다고 해서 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놀라거나 안아주거나 지나치게 달래려 하지 마시고 최대한 별일 아니라는 신호를 계속 주는 것입니다. 초인종 소리에 대한 보상은요, 여러분의 귀가이거나 혹은 간식을 주며 별일 아니라는 신호를 꾸준히 주신다면은요, 초인종 소리에 대한 공포감이나 거부감이 어느 정도 줄어들게 될 겁니다. 어떤 고양이는 특정 물체에 심한 경계심을 보이고 또 공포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대부분 그 물건에서 나는 특정 냄새나 혹은 안 좋은 기억을 연관짓거나 혹은 특정 물건 때문에 놀랐던 기억 등의 트라우마 연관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안 보이게 치우거나 뭐 사용을 안 하면 되는 그런 문제지만은요, 가구나 아니면 치울 수 없는 이런 물건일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요, 어쩔 수 없이 익숙하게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천천히 그 물건을 노출시키는 방법을 해봅니다. 우선 숨겨두고 아주 작은 부분만 보이게 노출을 해줍니다. 숨길 수 없는 커다란 물건이라면은요, 큰 상자나 종이로 가리면서 천천히 노출을 시켜주는 걸 시도해봅니다. 그 물건을 경계하거나 물건의 반응을 보인다면은요, 간식을 주며 좋은 기억들을 심어줍니다. 필요하다면은요, 뭐 캣닙을 그 물건에 묻혀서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생각하도록 반복적으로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 물체에 스스로 다가가 스스로 익숙해지게 만드는 것이 포인트며, 절대로 억지로 익숙하게 한다고 만지게 한다거나 안고 가서 눈앞에 들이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스스로 관심을 가지도록 간식과 캣닙을 사용하며 조금씩 익숙해지도록 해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돌발 상황이나 특정 소리나 상황에 놀라서 여기저기로 뛰어다닌다거나 우는 뭐 이런 예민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천둥번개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날씨가 흐리면은요, 기압의 낮음에 긴장을 하기도 합니다. 밖에서 들리는 어린아이의 큰 소리에 놀라기도 하며 실수로 떨어뜨린 물건에 놀라서 벌벌 떨면서 여기저기를 뛰어다니거나 구석에 숨어서 안 나오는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침착해야 합니다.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차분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소리치고 위로해주려 하신다면은요, 고양이는 더 큰일이 생긴 줄 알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아무 일 아니라는 듯이 평소 하던 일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고양이들이 더 빨리 안정을 되찾게 됩니다. 목적은요, 일단 고양이가 차분하게 마음의 안정을 빨리 찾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걱정이나 흥분은 절대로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저 혹시라도요, 낙상 등의 사고를 당하진 않는지만 쳐다보고 있다가 고양이가 조금 잠잠해지면은요, 모른 척하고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지속하시면 됩니다. 아직 흥분이 채 가라앉지 않은 고양이에게는요, 다가가 안아준다거나 간식이나 보상 같은 행동은요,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이 스스로 충분하게 안정을 되찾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요, 그때 가서 뭐 간식을 준다거나 쓰다듬기 등으로 위로를 해주시면 됩니다. 돌발 상황으로요, 고양이가 갑자기 패닉에 빠지고 공포에 사로잡힌다면은요, 최대한 고양이에게 그 상황이 별거 아니라고 인식시켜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그 불안감이 너무 심해서 이런 대응이나 훈련이 안 되고 불안이나 공포감에서 회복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린다면은요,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위에 알려드린 여러 요령에도 그 불안감이 덜어지지 못할 정도의 심한 불안감이라면은요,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까운 동물병원에 내원하시어 상담 후에 고양이의 불안감을 잠재울 수 있는 항불안제 같은 것들의 약물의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먹여주시는 것이 이럴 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삶의 질을 위해서도요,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생기는 소음이나 이벤트들에 불안에 떨지 않고 평화롭게 계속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민한 고양이에게 생길 수 있는 불안증들과 그에 따른 교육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